냉장고 뺄셈부터 시작해야 한다. 요리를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느끼겠지만 뭐든 바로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지만 냉장고에 한번 들어가고 나면 맛이 떨어진다. 재료를 넉넉히 사두었으니 한 번에 많이 요리했다가 두고두고 먹어야지 하고 냉장고만 믿고 반찬을 많이 만들었다가 결국 버리는 일도 많다. 요즘은 많은 양을 요리해 냉장고에 채워두는 일은 없지만 주 1회 구매한 식재료마저도 가급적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지 않고 바로바로 사용하려고 노력한다. 너무 많은 재료를 냉장고에 넣어두면 그 자체로 불필요한 재고가 된다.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재료들을 넣을 때에는 속이 들여다보이는 투명 비닐이나 지퍼백에 종류별로 담아 차곡차곡 쌓아서 보관한다. 그래도 혹여 이미 있는 재료를 또 살 수도 있기 때문에 큰 수고를 들이지 않고 냉장고 속 재료를 파악할 수 있는 나만의 요령도 있다. 바로 마그넷을 이용한 방법이다. 해산물, 고기, 채소 모양 몇 가지만 있으면 충분하다. 냉장고에 있는 양만큼 마그넷을 붙여두었다가 사용하고 나면 마그넷을 옆으로 치워둔다. 장을 보기 전에 재료가 얼마나 남았는지 마그넷 개수만으로 파악할 수 있다. 한편 냉동실은 현대가정의 필요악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본다. 일본 교토시는 1992년 이후 정기적으로 연소성 쓰레기 수량 변동을 조사해왔다고 한다. 해마다 식품 관련 쓰레기가 늘고 있는데 그 중에는 개봉도 하지 않은 채 버려지는 것도 많다고 한다. 냉동고에 들어갔다가 시간이 흐른 후 쓰레기장으로 직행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아깝기 그지없다. 요즘 가정들은 냉동실 너무 믿는다. 냉동실에 넣은 식품의 유통기한은 1개월 정도로 보아야 한다. 그 이상 보관해도 무방하다고 표시된 제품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풍미와 영양가가 현저히 떨어진다. 좋은 것을 바로 먹고 또다시 신선한 것을 사다 먹으면 되는데 왜 냉동고에서 맛없는 상태로 변질시켜 먹어야 할까? 게다가 가정용 냉장고의 냉동실은 업무용과 달리 급속으로 얼지 않기 때문에 세균이나 오염까지 함께 냉동되기 십상이다. 다시 꺼내서 해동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세균이 번식하기도 쉬워진다. 그러니 냉동실은 최소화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한다. 계획된 식단에 따라 일주일 단위로 장을 보고 다음 장을 볼 때까지 재료들을 다 소진한다. 그날 만든 음식은 냉장고로 들어가지 않고 가급적 그날 다 먹는다. 금요일쯤 되어 냉장고가 텅 비어가면 기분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다. 다음에 냉장고를 바꾸게 된다면 지금의 반 정도 용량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 다 쓰고 나서야 새로 사는 습관은 여러모로 경제적이다.
식사 준비 시간도 뺄셈해야 한다. 한 요리 실태조사에 의하면 사람들은 집안일 중 요리에 하루 평균 80분을 할애한다고 한다. 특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저녁 식사의 경우 30분 이내로 준비한다는 응답은 단 3%에 불과했다. 현재 요리해드리는 시간을 줄이고 싶으냐고 물었더니 응답자의 75%가 그렇다고 답했다. 전문적인 요리사도 아닌데 어떻게 30분 이내로 능숙하게 식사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첫째, 미리 만들어둔 식단표를 바탕으로 머릿속에 어떤 요리를 만들지 메뉴를 입력시킨다. 가령 채소 된장국, 시금치나물, 고등어 조림 하는 식으로 말이다. 둘째, 세 가지 음식에 들어갈 모든 식재료를 주방 조리대에 꺼내놓는다. 뭔가 빠진 것이 생겨 반복해 냉장고나 식품 선반을 뒤지는 수고를 줄일 수 있다. 미리 메뉴를 정해놓고 요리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 재료를 빼놓지 않고 준비하는 일 역시 익숙해진다. 셋째, 하나의 메뉴마다 넓은 쟁반이나 접시를 마련하고 그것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한꺼번에 손질해서 모아놓는다. 예를 들어 양파 하나를 자를 때 국에 들어갈 것, 나물무침에 들어갈 것, 생선조림에 들어갈 것을 해당 용도에 따른 모양대로 잘라 구분해서 나눠놓는다. 넷째, 각각의 요리에 들어갈 양념은 작은 접시나 볼에 분량대로 담아 준비한다. 다섯째, 모든 재료와 양념이 다 준비되었으면 가스레인지를 풀로 가동해서 한꺼번에 조리한다. 음식을 익히는 사이에 틈틈이 요리에 사용한 도마, 냄비, 재료 그릇, 양념 그릇 등을 바로바로 씻어서 정리해둔다. 밥은 한꺼번에 해두었다가 1인분씩 나눠 담아 냉동실에 얼려둔다. 일주일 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얼려두었던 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밥그릇에 옮겨 담는다. 자주 만들어서 익숙한 요리라고 해도 레시피를 만드는 편이 좋다. 요리를 정량화하고 체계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효율적이고 빠르게 요리를 하면 요리 후에 조리대나 개수대가 지저분해지는 걸 막을 수 있다. 식사 후에는 먹고 난 식기만 설거지하면 끝이다. 집안일을 뺄셈하는 조그만 아이디어. 집안일이라는 것은 되게 반복적이면서 열심히 해도 별로 티가 나지 않는 데다 기본적으로 들여야 하는 노력의 기초 단위가 존재한다. 쾌적하게 살려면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하지만 너무 혼신의 힘을 기울여 완벽하게 해내려 노력할 필요도 없다. 나도 예전에는 누가 점수를 매기기라도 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 집안일을 하려고 애쓴 적도 있지만 지금은 되는 대로 어느 정도 기본에만 충실하려고 한다. 대중매체나 책자 등에 소개된 살림꾼들의 얘기를 보면 은근히 자괴감이 생기기도 한다. 그러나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 미디어가 조명하는 완벽한 누군가가 내 삶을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다. 주어진 한정된 시간 동안 집중하고 싶은 일에 더 몰두하며 살면 된다.
나머지는 기본만 하면 된다. 그런 이유로 필자는 소유하지 않는 미니멀리즘을 강조하는 와중에도 반복적인 집안일의 수고로움을 덜어주는 도구들은 아끼지 않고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삶기 기능과 건조 기능이 포함된 세탁기, 흡입력 등 성능이 좋고 오래가는 청소기, 전자레인지와 오븐 기능 등을 두루 해주는 오븐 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앞으로 가능해진다면 사람의 노력과 시간을 대신해줄 로봇 같은 신제품도 기꺼이 활용할 의사가 있다. 주방일도 마찬가지다. 칼질이 익숙하지 않은데 억지로 도마를 사용할 필요는 없다. 푸드 프로세서를 활용하면 채썰기, 편썰기, 다지기 등 다양한 형태로 재료를 손질할 수 있다. 도마는 손바닥만한 작은 것 하나만 두고 간단히 채소 등을 손질할 때 사용하면 그만이다. 요리사처럼 이런저런 용도의 칼들을 소장할 필요도 없다. 어지간한 것은 주방용 가위로 쓱쓱 자르면 그만이다. 압력솥이나 전기밥솥, 슬로우 쿠커처럼 화력을 아껴주고 요리를 진행하는 동안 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제품도 적극 활용한다. 특히 압력솥의 경우 장시간 조리해야 하는 조림이나 카레, 찜요리 등을 짧은 시간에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다. 식기세척기 역시 권장할 만한 도구다. 요즘 새로 나오는 제품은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 데다 수돗물로 직접 설거지를 할 때에 비해 물이나 세제 소비량이 적다. 집안일에 필요한 도구를 들이는 단 하나의 기준은 내 시간을 절약해줄 수 있느냐다. 남들도 사니까 덩달아 산다는 식으로 불필요한 허식을 부릴 필요는 없다. 단, 새로운 도구를 구입했다면 낡아서 쓸모가 없어지거나 기능이 대체된 물건은 처분한다. 물건의 숫자를 늘리지 않는다는 원칙은 지켜나간다. 깔끔하게 사는 비결은 노출된 공간에 물건을 올려놓지 않는 것이다. 물건이 올라와 있지 않으면 먼지가 잘 쌓이지도 않고 청소기나 물걸레로 손쉽게 닦아낼 수 있다. 장식품이 되었든 책자나 물품이 되었든 책상, 탁자, 선반 위에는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는다. 주방도 마찬가지다. 사실 싱크대의 수납 공간은 너무 많다. 물건은 모두 문을 열었을 때 바로 눈에 보이게 배치한다. 생활용품도 마찬가지다. 필기도구, 바느질 도구, 공구, 면봉이나 손톱깎이, 빗, 화장품 같은 물품들은 용도와 종류별로 뚜껑이 없는 종이박스에 담는다. 수납 도구를 살 필요는 없다. 택배 박스나 포장재 상자, 잘라낸 쇼핑백 아랫부분 등을 우리 집 수납 공간에 맞춰 활용하면 된다. 꺼내다 쓴 다음에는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 모든 물건은 제자리에 둔다는 원칙만 지키면 부지런히 청소에 매달리지 않아도 집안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다.
제철에 많이 사서 저장해두고 싶다는 욕망은 언젠가 결핍이 올지도 모른다는 심리적 나약함에서 나온다. 위기가 닥치면 생필품을 사재기해두거나 배가 고플 때 쇼핑을 하면 필요도 없는 물건을 충동적으로 사게 되는 원리와 같다. 건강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흔한 말을 하지 않더라도 나이가 들어서도 독립적이고 심플한 삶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되는 것이 바로 체력이다. 기계를 오래 쓰려면 녹이 슬지 않도록 잘 닦고 조이고 관리해야 하는 것처럼 100세까지 써야 하는 우리 몸은 가장 소중히 관리해야 할 자산이다. 피부에 주름이 지고 머리칼이 하얘지는 등 겉모습은 노화라는 과정을 필연적으로 경험한다. 그런데 예외가 하나 있다. 바로 근육이다. 근육은 늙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잘 관리하지 않아 퇴화할 뿐이다. 60, 70대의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는 이들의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소개되곤 하는데 근육은 늙지 않는다는 특성 덕분이다. 나이가 들어서도 팔이나 어깨, 등의 살이 늘어지지 않고 멋진 근육이 붙어 있어서 크루즈 여행 등에서 등이 파인 드레스를 입고 멋지게 춤을 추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기분이 좋아진다. 근육을 유지하는 운동은 하루 20분 정도면 충분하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된다. 매트와 덤벨 같은 간단한 기구만 있으면 유튜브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홈 트레이닝으로 내 입맛에 맞는 운동법을 배울 수도 있다. 설렁설렁 흉내만 내더라도 눈을 딱 감고 100일만 지속해본다. 체중을 줄이는 비결은 단순하다. 에너지의 수입과 지출 가계부를 마이너스로 만들기만 하면 된다. 물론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다. 체중이 오버된 기간이 길면 길수록 몸무게를 줄이기가 더 어려워진다. 운동 후 담을 쌓았던 사람이라면 산책부터 시작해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다. 나이가 들면 열심히 운동을 해도 체중이 쉽사리 줄어들지 않는다. 그러므로 체중을 목표로 두고 운동하지 않도록 한다. 체중보다는 허리둘레가 핵심이다. 근력 운동이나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면 근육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체중이 오히려 더 늘 수도 있다. 50부터는 음식을 버려야 산다. 배가 부르거나 영양 과다라면 억지로 먹는 것보다는 남기는 편이 더 낫다. 아까우니까 다 먹자는 태도가 과거에는 미덕이었을지 모르지만 지금 시대에는 비만의 원인일 뿐이다. 무슨 무슨 배는 따로 있다는 말에 대해서도 의문을 품어야만 한다. 식사 후에도 디저트, 과자, 과일을 먹을 배는 따로 있다고 말하는 사람일수록 비만인 경향이 있다. 배는 하나뿐이다. 우리가 섭취한 칼로리는 다 그 속으로 들어간다. 대사증후군의 식단 관리법에 대해 공부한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당분이 많이 포함된 과일이나 밀가루나 버터가 들어간 케이크나 빵은 중년 이후 최대한 자제해야 하는 메뉴다. 이노우에 가즈코 저자의 50부터는 물건은 뺄셈, 마음은 덧셈이라는 책이었어요.
맞아요. 저도 냉동실에 넣으면 영원히 갈 줄 알았는데 프리저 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냉동실에서도 음식이 이제 맛이 가는, 저자는 딱 한 달이라고 생각하고 그 이상 보관해도 된다고 하는 제품도 있지만 그냥 하지 말라. 맞아요. 그리고 저도 좀 그런 편인데 뭔가에 꽂히면 마치 이걸 영원히 먹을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필 또 그게 할인을 하는 기간이면 막 30개 막 한 달치 먹어야지 맨날 먹어야지 막 이러면서 사놓는데 일주일 딱 지나면 이제 질리기 시작하죠. 인간이라는 게 정말 <laughs> 너무 신기해요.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정말 평생 매일 그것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을까요? 있을 수도 있겠죠. 사람 성향마다 다르니까. 근데 저는 아니더라고요. 제 자신을 자꾸 속이지만 그 순간에는 그럴 것 같지만 인간의 나중에 마음은 모른다. 이거를 염두에 두면 어, 단가? 뭐랄까요. 그 개당 그 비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차라리 낱개로 몇 개만 구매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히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하니까 또 제가 예전에 필라테스 너무 궁금해서 등록을 해보려고 했는데 당연히 이제 여러 번 이제 횟수를 더 많이 하면 싸잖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해보지도 않고. 그래서 막 8개짜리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 한 번 가고 안 간 것 같아요. 한 번 갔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못하겠다. 그러니까 별로 더 도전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모든 일에는 좀 시간을 들여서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별로 뭐랄까 그냥 그 센터 분위기나 이런 것도 그랬나? 그냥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나머지 가지고 있던 걸 다 날린 그런 경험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복싱을 이것도 또 <laughs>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해보지도 않고. 아니다. 트라이얼은 갔었어요. 트라이얼은 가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관장님이 근데 이제 곧 가격 오르기 때문에 1년 결제하면 훨씬 싸. 왜냐면 이제 오를 거거든. 이러는 거예요. 전 정말 또 팔랑귀라 가지고 그 1년을 결제했고, 그게 작년 8월이었는데 요즘 안 가거든요. <laughs> 그, 그 누구를, 그러니까 누구를 팬다 이런 것도 싫고 자꾸 이렇게 싸우는 걸 시키는데 누구를 때리는 게 싫은 거예요. 저는 그게 안 맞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뭐 샌드백 치는 건 재밌지만 굳이 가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 그리고 막 뭔가 의도치 않게 팔이 막 거대해지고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뭔가 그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 있잖아요. 막 거대한 근육이. 근데 진짜 뭔가 좀 깡패같이 돼가는 거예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아, 별로 마음이 안 내킨다. 아무튼 달달이 결제하는 게 훨씬 쌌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먹는 것도 똑같죠. 제가 아까 말했듯이 막 뭐가 맛있다고 한 박스짜리 이런 거 사지 말고. 그리고 신기해요. 여러분도 그런 거 느끼시나요? 그러니까 뭔가 휴지 같은 거를 많이 사놓거나 심지어 그냥 미리 준비를 해놔도 옆에 쓰려고, 그러니까 다 쓸 것 같을 때 옆에 새 걸 하나 놔두잖아요. 그럼 신기하게 인간 심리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더 빨리 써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더 빨리 쓰고 많이 쓰고 낭비하게 되고. 쟁여놓는 게 과연 좋은가? 아닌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그러니까 좀 별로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그래도 이미 이 책에서 저자가 쓴 거 중에 저랑 좀 맞는 거, 제가 이미 잘하고 있는 거는 좀 뿌듯한 건데, 요리할 때 저는 바로바로 치우거든요. 예전에 20대 때 워킹홀리데이 할 때 요리사로 일한 적이 있는데 그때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뭘 알겠나요? 그냥 시키는 대로. 그러니까 뭘 잘못한지도 모르는데 그냥 좀 여기 놓고 저기 놓고 했겠죠. 그럼 헤드 셰프가 계속 하면서 항상 치우라고 그걸 계속 들으면 그게 이제 습관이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래서 그 요리를 하면서 바로바로 치우는 그게 속 편하고, 진짜로 이 저자가 말한 것처럼 먹고 나서 딱 먹은 그릇만 씻으면 돼서 그게 너무너무 가볍게 느껴져요. 오늘 금요일인데 다들 뭐 하시나요? 저는 집에 있을 예정인데 다들 즐겁고 편안한 금요일 저녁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